萎えちまったぜ。ここのお兄さん。
길 가던 남자, 이봐, 괜찮아? 어라? 사원풍 여자, 구급차 불러야 하는 거 아니야? 아키야마, 응? 무슨 일이라도 있나? 쓰러진 남자, 으, 으, 아키야마, 어이, 어이, 사람이 쓰러져 있잖아. 괜찮아? 쓰러진 남자, 그, 그 목소리는 아키야마 아니야? 아키야마, 아, 말할 수 있구나. 그런데 어떻게 내 이름을. 하하하, 이건 내가 돌봐야 하는 분위기인 건가? 음, 일단 뭐라도 좀 먹일까? 길에 쓰러져 있던 남자, 이야, 살 것 같다. 진짜로 죽는 줄 알았네. 아키야마, 당신 내가 사겠다고 말을 했지만 도대체 얼마나 먹은 거야? 길에 쓰러져 있던 남자, 우리 사이에 섭섭하게 왜 그래? 살려줘서 정말 고맙다. 아키야마, 아니 아니, 그것보다 궁금한 게 있는데. 길에 쓰러져 있던 남자, 질문인가? 좋다, 뭐든 물어봐. 아키야마, 당신 누구야? 길에 쓰러져 있던 남자, 아, 넌 여전히 조크가 재미없군. 아키야마, 아니 재미없다면서 웃긴 왜 웃어? 그나저나 진짜 누구야? 난 모르겠는데. 길에 쓰러져 있던 남자, 설마 진심으로 내가 누군지 모르는 거야? 아키야마, 응, 진심으로 누군지 모르겠어. 길에 쓰러져 있던 남자, 진짜로? 아키야마, 진짜로. 길에 쓰러져 있던 남자, 설마, 설마 어떻게 그럴 수가? 이 자식 전장에서 생존술을 가르쳐준 상관의 얼굴을 잃어버렸단, 잊어버렸단 말이야? 아키야마, 전장? 상관? 그래. 그 쓸데없이 서바이벌한 느낌. 당신 카무로초에 만났던 사이고씨? 사이고, 이제야 생각난 거냐? 멍청한 놈. 이 은혜도 모르는 녀석. 아키야마, 은혜라니. 물론 카무로초에서 당신한테 이것저것 배우긴 했어. 하지만 그 대신에 내 카바클럽에 달린 외상 다 까줬, 까줬었잖아. 사이고, 간만이군. 그동안 잘 지냈나? 아키야마? 아키야마, 아, 화제를 바꾸다니. 뭐 상관없지 뭐. 당신이야말로 카무로초에서 젊은이들에게 위기관리법 가르치는 수상적인 활동하는 거 아니었어? 아이고, 수상적다니 무례하군. 활동 자체는 내 제자가 이어받아 하고 있어. 난 예전에 중동에서 용병으로 싸웠던 몸이지만 카무로초에서 내 무력함을 새삼 깨닫고 말았지. 그래서 난 다시 용병으로서 전장에 복귀해 더 높은 레벨의 힘을 습득하고 돌아왔다. 아키야마, 높은 레벨의 힘은 무슨, 아까까지 길바닥에 쓰러져 있던 사람이 할 소린가? 그나저나 애초에 왜 그런 데 쓰러져 있었어? 사이고, 공항에서 여기로 온 후에 돈이 다 떨어졌거든. 그냥 그래서다.
아키야마 용병도 지갑 사정은 변변치 않나 보네. 사이고 그렇지만 지난 사흘 동안 노숙을 하며 살아남은 건 철저히 단련된 내 생명력 덕분일 테지. 아키야마 사흘간 노숙? 어? 그럼 사흘 동안 목욕도 안 했단 거야? 사이고 당연하지. 전장에서 바로 여기로 왔으니. 사, 사실 열흘 동안 안 씻은 거지만. 아키야마 우와 더러워. 아까부터 뭔가 구린내가 난다 싶더라니. 사이고 나약한 소리. 전장에서 물도 귀한 자원이다. 목욕 따윈 언강생심이다. 아키야마 호텔이나 공항은 다르잖아. 그 머리카락도 뽀득뽀득. 어라? 사이고씨 저번에 스킨헤드 아니었어? 사이고 난 이번 전장에서 최초로 공중전에 도전했다. 아키야마 알았어. 머리는 건드리는 게 아닌데. 사이고 그 공중전에서 얻은 새로운 기술을 식사에 대접해 준 보답으로 네게 전수해주마. 아키야마 아니 보답 같은 건 됐어. 내가 실은 좀 바쁘거든. 사이고 타령은 용납 못한다. 상관의 명령은 절대적이다. 아키야마 혹시 머리에 대해 물어봐서 화났어? 알겠습니다. 전력을 다해 배우겠습니다. 사이고 좋다. 그럼 일단 나와 싸우자. 아키야마 그 전에 묻겠는데 어디까지나 그냥 수행인 거지? 왠지 분노에 차서 마구 때리려는 것 같은데. 사이고 쫑알쫑알 떠들지 마라. 잡담 금지. 간다. 아이고 좋아. 합격이다. 에어 스트라이크를 습득했다. 너를 보고 있으면 그날이 떠올라. 미사일을 피해서 공중선회를 했을 때 해변에 있던 수영복 미녀와 눈이 맞아 그녀가 나를 보며 웃어줬던 그날이. 아키야마 전투기를 탔다며? 그런데 눈이 맞긴 뭘 맞아? 사이고 아니 어쨌든 역시 네 운동신경은 경이로워. 어때? 나와 함께 중동에서 꽃을 피워보지 않겠어? 아키야마 전력을 다해 사양하겠어. 사이고 그래? 그거 아쉽군. 아키야마 그럼 난 이만 갈 테니까 사이고 씨도 건강히. 사이고 응? 오늘은 이걸로 끝인 건가? 뭐 좋아. 다음엔 이어서 계속하지. 아키야마 뭐? 다음이 또 있다고? 사이고 당연하지. 내, 내가 중동 전선에서 얻은 지식이 고작 이 정도인 줄 알았나? 난 여기서 기다릴 테니까 다음에 또 트레이닝 받으러 와. 아키야마 아, 안 기다려줘도 돼. 집에나 가. 사이고 나는 아직 집에 돌아갈 수가 없어. 아직 돌아갈 수는. 아키야마 어이 어이 갑자기 불쌍하게 왜 그래? 사이고 아키야마 난 아직 이곳에 머물러야 할 필요가 있어. 반드시 머물러야 할 이유가 있다고. 그러니 너도 꼭 내 마음을 헤아려서 다시 여기로 와줘. 아키야마 사이고씨? 어떡하지? 뭔 말인지 전혀 모르겠어. 다만 강력한 의지가 느껴지니까 그냥 모른 척 하기도. 그래 그래 알았어. 시간 날 때 잠깐씩 들을게. 사이고 고맙다. 나도 네가 왔을 때 만전의 상태로 응할 수 있게 철저히 준비해 두도록 하지. 아키야마 하 하하 잘 부탁해. 지옥의 주파특훈, 사격특훈, 실기특훈.
사이고 좋아. 그럼 장소를 옮기자. 그럼 지옥의 주파 특구는 시작한다. 이 트레이닝에서는 이곳 소텐보리의 거리를 달려서 나를 붙잡으면 합격이다. 아키야마 잠깐, 길거리를 뛰어다니면 주위 사람들에게 민폐잖아. 사이고 그 점은 걱정할 필요 없어. 내 제자들이 거리의 교통정비를 맡아서 온 힘을 다해 널 지원할 거다. 아키야마 그게 더 민폐잖아. 좀 더 장소를 잘 골라서. 보안이 이미 모두 배치가 끝났군. 난 이미 공범인 건가? 아이고 지금까지 이 방법으로 트레이닝하면서 문제가 일어난 적 없으니까 안심해. 아키야마 다들 황당해하는 것뿐이라니까. 뭐 됐어? 아이고 그럼 준비됐어? 사이고 좋아. 그럼 시작. 사이고 좋아. 합격이다. 널 보고 있으면 그날이 떠올라. 전우가 입고 간 지갑을 가지, 가져다 주러 전투기와 나란히 활주로를 달린 그날. 아키야마 전투기를 뛰어서 어떻게 따라잡아? 그 전에 공중전에서 지갑은 왜 필요해? 아이고 어때? 방금 트레이닝을 통해서 뭔가 얻지 않았나? 아키야마 그래. 몸이 가벼워졌고 균형 감각이 조금 좋아진 것 같아. 슬래시 킥 플러스를 익혔다. 아이고 넌 킥 중심의 스타일인데 자주 쓰는 쪽 다리뿐 아니라 양쪽 다리를 균형 있게 단련하는 게 중요해. 앞으로는 그걸 의식하며 전투에 임하도록. 이상이다. 해산. 그럼 트레이닝 메뉴를 볼까? 진주파 훈련? 지역의 사격 같은 거. 아이고 좋아. 그럼 장소를 옮기자. 그럼 지옥의 사격 특훈을 시작한다. 이 트레이닝에서는 여기부터 골 지점 사이에서 나와 제자가 너를 공격할 거다. 그 정확한 사격으로 격퇴하고 나를 격파하면 합격이다. 아키야마 사격이라면 총을 쓰는 건가? 사이고 당연하지. 필요한 장비는 내가 준비했으니 안심해라. 아키야마 일일이 따지기도 지쳤지만 길에서 총을 쓴다는 문제의식은 있, 없어? 사이고 이번에는 시가전을 염두에 두고 있다. 지형적으로는 아주 좋은 훈련이 될 거야. 아키야마 아 그래. 사이고 당연히 훈련용 모의총을 사용할 거다. 실탄을 사용하고 싶지만 인근 주민을 위한 내 나름의 배려라 생각하고 참아라. 아키야마 어마어마한 배려네. 아주 훌륭해. 사이고 그럼 준비됐어? 아이고 좋아. 그럼 시작.
아이고 좋아, 합격이다. 널 보고 있으면 그날이 떠올라. 총알이 바닥나 죽음을 각오한 순간 갑자기 빠진 사랑니로 적을 쏘아 위기를 탈출한 그날. 아키야마 사랑니가 알아서 혼자 빠지기도 해? 근데 총으로 이빨을 쏘면 직선으로 날아가나? 사이고 어때? 방금 트레이닝을 통해서 뭔가 얻지 않았나? 아키야마 그래, 그 정도로 총을 맞다 보니 총알을 피하는 감각을 자연스럽게 익힌 것 같아. 스웨이 어택을 익혔다. 아이고 피하기만 해서는 적을 섬멸할 수 없어. 회피와 공격을 늘 동시에 해야 한다. 앞으로는 그걸 의식하며 전투에 임하도록. 이상이다. 해산. 지옥의 실기 특훈. 아이고 좋아, 그럼 준비하지. 사이고 그럼 지옥의 실기 특훈을 시작한다. 이 트레이닝에서는 나와 일 대일로 실전 형식의 전투를 벌인다. 봐줄 필요는 없어. 나를 제대로 격파하면 합격이다. 아키야마 오 심플하네. 순수한 주먹싸움이니 조건도 공평하고. 사이고 단 맨손으로 치고받기만 해선 훈련이 아니지. 너에게 전투상 핸디캡을 주기 위해 나는 머신건을 쓰겠다. 아키야마 머신건? 전투 핸디캡을 핑계로 날 죽일 셈이냐? 사이고 내 머신건은 훈련용으로 customize한 고성능 모의총이다. 약간의 통증은 따르지만 죽지 않으니 안심해. 아키야마 그거 진짜 아프잖아. 알고서 쓰는 거라면 지독한 얘기로군. 진짜 황당하네. 사이고 궁시렁궁시렁 나약한 놈 같으니 상관의 명령은 절대적이다. 겁먹지 마. 아키야마 상관은 무슨 상관? 아 진짜. 믿는다? 믿어도 되는 거지? 사이고 그건 됐다. 전쟁터에서는 동료와의 신뢰관계가 정황, 전황을 좌우하니까. 그럼 준비됐어? 사이고 좋아. 그럼 시작. 사이고 좋아. 합격이다. 널 보고 있으면 그날이 떠올라. 임시 캠프에서 주위가 모두 잠든 후 전우와 비상용 건빵을 몰래 먹었던 그날. 아키야마 무슨 중학생이냐? 근데 왠지 기뻐하는 얼굴이 떠오른다. 사이고 어때? 방금 트레이닝을 통해서 뭔가 얻지 않았나? 아키야마 실전이라 그런가 확실히 효과가 있네. 위기를 기회로 만들 큰 기술이 떠올랐어. 메테오 스트라이크를 익혔다. 아이고 적을 확실히 해치울 강력한 기술은 때때로 자신의 목숨을 구하는 최대의 방어가 되기도 하지. 앞으로는 그걸 의식하며 전투에 임하도록. 이상이다. 해산. 아이고 진주파투. 아이고 좋아. 그럼 장소를 옮기자. 그럼 진주파투쿤을 시작한다. 사이고 이 트레이닝에서는 예전의 주파투쿤과 마찬가지로 소텐보리의 거리를 달려 나를 붙잡으면 합격이다. 다만 지난번과 달리 나는 봐주지 않을 거다. 아키야마 지난번에 봐준 거였어? 그럼 이번에는 달리는 속도가 빨라지는 건가?
사이고 그렇게 단순하지 않아. 난 뒤에 있는 너를 수류탄으로 공격할 거다. 아키야마 수... 뭐? 뭐라고? 사이고 수류탄, 흔히 grenade라고 부르는 폭탄이지. 잘 모를 수도 있겠군. 아키야마 아니 그거야 알지. 그나저나 진심으로 확인하고 싶은데 여기가 중동이 아니라는 건 알지? 사이고 그런 건 당연히 알고 있지. 여기가 전쟁터라면 우린 벌써 죽었어. 지난번처럼 내 제자가 교통정지를 맡을 테니 안심해. 단 이번에는 그들도 너에게 수류탄 공격을 하니까 주의하고. 아키야마 외야에서도 날아온다고? 정말 불가능이라는군. 오히려 존경스러워. 사이고 상관을 공, 존경하는 건 당연한 일이다. 그런 식으로 어필해도 계급은 안 올려줘. 아키야마 평생 평사원으로 만족합니다. 네. 아이고 그럼 준비됐어? 준비됐어. 좋아. 그럼 시작. 네. 사이고 좋아 합격이다. 널 보고 있으면 그날이 떠올라. 오른쪽 다리가 가라앉기 전에 왼쪽 다리를 내미는 수련에 성공한 그날. 아키야마 물에 뜬다 떠. 그건 닌자잖아. 응? 닌자는 아닌가? 사이고 어때? 방금 트레이닝을 통해서 뭔가 얻지 않았나? 아키야마 수많은 수류탄을 피했으니까 살면서 지금이 가장 몸이 가벼운 순간 같아. 에어 스트라이크 플러스를 익혔다. 사이고 적에게 반격 기회를 결코 주지 않는 것이 강력한 방어보다 유효한 전략일 때가 있다. 앞으로는 그걸 의식하며 전투에 임하도록. 아키야마 네네 똑똑히 기억하겠습니다. 그런데 말이야. 사이고 뭐야? 질문하려고? 질문 있으면 손부터 들어. 아키야마 네. 사이고씨? 모처럼 귀국했는데 부인과 딸을 만나러 가지 않아? 아키야마 돌아갈 수 없는 이유가 있댔나? 뭐랬나? 그거 무슨 소리였어? 아이고 여전히 넌 작전 수행에 필요 없는 사항에 관심을 가지는군. 아키야마 아니 생각해봐. 전에 만날 때는 딸을 엄청나게 예뻐하는 것 같았거든? 사이고 그래 전쟁터에서 가족 얘기는 금기에 가깝지만 내가 중동으로 돌아간 건 결코 나 자신을 다시 단련하기 위해서만 아니었어. 아키야마 오 웬일로 이렇게 진지해? 사이고 용병 같은 일을 계속하다 보면 원래는 알 필요가 없었던 정보를 얻기도 해. 게다가 정식 군인으로 고용된 몸인 이상 전쟁이 끝나면 해고당할 입장이다. 즉 필요가 없어진 인간이 기밀 정보를 손에 쥔 채로 해외로 떠나는 경우가 일어나지. 아키야마 전쟁이니까 그야 그런 일도 있겠지. 사이고 현장 지휘관으로서 고용된 나도 예외는 아니었다. 고용해준 나라의 기밀 정보를 아는 채로 딱히 기밀 유지 계약도 하지 않은 채 종전됐지. 하지만 그런 정보를 내가 유출할까봐 당시의 고용주가 뒤늦게 겁을 먹었다. 아키야마 설마. 사이고 그 설마가 맞다. 난 위기를 느끼고 다시 이 나라를 떠나려 했어. 아키야마 가족을 휘말리게 할 수는 없으니까. 그래 그런 이유가 있었군. 사이고 너무 깊은 얘기를 나누면 너까지 위험해진다. 물론 방금 그 얘기도 비밀이야. 알겠지? 아키야마 그래 알았다. 괜찮아. 이래봬도 사채업자라 입은 무겁거든. 사이고 그러기를 바란다. 자 수다는 여기까지. 이상이다. 해산. 사격. 사이고 좋아. 그럼 준비하지.
사이고 그럼 진사격 훈련을 시작한다. 이 트레이닝에서는 나와 내 제자 세 명이 총으로 널 공격할 거야. 그걸 전부 제압하고 격퇴하면 합격이다. 아키야마 이번엔 난 맨손이야? 총을 든 상대 네 명을 맨손으로 혼자? 사이고 뭐야, 무슨 불만이라도 있어? 아키야마 이봐, 모의총이라고 해도 그거 맞으면 꽤 아프다고. 게다가 이번에는 나만 아픈 거잖아. 아이고 아직도 그런 약한 소리 하는 건가? 여기서 겁을 먹으면 실제 상황에서는 아픈 걸로 끝나지 않고 부상을 입을 텐데. 아키야마 항상 전, 전쟁터 기준으로 얘기하는데 여긴 정말로 평화로운 나라거든? 사이고 응석은 거기까지다. 인생은 늘 전쟁터다. 아키야마 아 그런 논리였어? 이건 핑계를 대면 될수록 혼나는 패턴인데. 사이고 그럼 준비됐어? 준비됐어. 좋아. 그럼 시작. 아이고 좋아, 합격이다. 널 보고 있으면 그날이 떠올라. 적의 신형기동 병기를 탈취하여 성층권에서 벌어진 전투에 크게 공헌한 그날. 아키야마 너무 에스에프스럽잖아. 근데 그런 병기가 있으면 훈련은 필요 없잖아? 사이고 어때? 방금 트레이닝을 통해서 뭔가 얻지 않았나? 아키야마 그래, 포위된 상태에서 난사당할 때는 순간의 빈틈을 노려야 승기를 잡을 수 있다는 걸 알았어. 카운터킥을 익혔다. 사이고 아무리 방어가 출중한 적이어도 공격으로 바꾸는 순간만은 빈틈이 생겨 그걸 놓치지 말고 정확하게 명중시켜. 앞으로는 그걸 의식하며 전투에 임하도록. 이상이다. 해사 잠깐. 아키야마 어? 왜 그래? 사이고 누군가가 감시하는 것 같군. 시선이 느껴져. 아키야마 에이 소란 피웠으니까 누가 신기해서 보는 거겠지. 사이고 아니 이 긴장된 시선. 전쟁터에서 여러 번 경험한 스나이퍼의 시선이다. 아키야마 스나이퍼? 참나 왜 이러는 거야? 사이고 쉿! 잘 들어 아키야마. 내가 신호하면 뒤로 점프해서 숨어. 삼, 이, 일, 지금이다. 아키야마 우와 진짜였잖아. 무슨 전개가 이래? 사이고 안심해라. 스나이퍼는 존재를 들켰다는 걸 알면 한동안 습격하지 않아. 아키야마 그런 거야? 이렇게 되면 믿을 수밖에 없잖아 이거. 사이고 역시 놈들인가? 내가 일본에 돌아온 걸 벌써 알아채다니. 아키야마 놈들? 전에 입막음을 위해 사이고, 사이고씨를 노린다던. 사이고 그렇게 생각하는 게 타당하겠지. 하지만 큰일이고. 내가 놈들을 경계하는 걸 들켰으니 반대로 나를 끌어내기 위해서 가족을 노릴 가능성이 있어. 아키야마 인질 말이야? 그럼 큰일인데. 사이고 하지만 그 사실을 전하려고 연락을 취하면 가족의 위치를 적에게 알려주는 꼴이 되지. 역시 내 손으로 결판을 낼 수밖에 없나? 미안하다 아키야마. 너에게 괜히 피해를 줬군. 아키야마 아니 뭐 솔직히 사이고씨랑 얽히면서 이렇게 심각한 전개가 될 줄은 몰랐어. 하지만 이건 웃어 넘길 일이 아니네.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말해줘. 사이고 고마워. 너도 부디 조심해라. 지금 큰 이동은 삼가도록 좀 더 상황을 지켜본 후에 조사해야겠어. 그럼 해산하자. 최종 폭렬 앙천특구. 좋아, 그럼 준비하지.
사이고 그럼 최종 폭렬 앙천 초큰을 시작한다. 이 트레이닝에서는 나와 일 대일 실전을 벌여서 이기면 합격이다. 단 이번만큼 내가 봐주지 않는다. 당연한 얘기지만 머신건을 사용하겠어. 아키야마 뭐가 당연한지 모르겠지만 이제 와서 부정해봤자 바보 같기만 해서. 사이고 그리고 이 트레이닝에서 내 제자가 전투 영역 밖에서 수류탄으로 지원 공격을 한다. 아키야마 이젠 그 정도는 쫄지 않아. 폭발물이라면 피차 위험하긴 마찬가지고. 사이고 허수라고 난 이 트레이닝을 위해 폭발 피해를 막는 최신 소재, 소재로 만든 옷을 입고 있지. 수류탄 정도의 폭탄에는 전혀 영향을 받지 않고 싸울 수 있다. 아키야마 으아 치사하게. 사이고 괜찮아. 총탄이든 폭발물이든 전부 훈련용을 사용할 테니 안심하고 열심히 해라. 아키야마 매번 안전성을 설명해주니 고맙네. 이미 익숙해졌으니까 상관없어. 사이고 그럼 준비됐어? 준비됐어. 좋아. 그럼 시작. 사이고 좋아. 합격이다. 널 보고 있으면 그날이 떠올라. 전우의 죽음에 낙담에 귀환한 후 그게 몰래 카메라였다는 걸 알게 된 그날. 아키야마 그건 그런 몰래 카메라를 하면 안 되잖아? 전쟁터에서 무슨 짓이야 당신들. 사이고 어때? 방금 트레이닝을 통해서 뭔가 얻지 않았나? 아키야마 우선 전황이 엉망진창인 상태에서도 기회를 포착해 잡아야겠다고 생각했어. 파이널 드라이브를 익혔다. 사이고 전투에서 결정적인 기회는 많지 않아. 한 줌의 기회를 단단히 붙잡는 것이 전황을 크게 좌우한다. 앞으로는 그걸 의식하며 전투에 임하도록. 아키야마 그래 알았어. 그런데 스마이, 스나이퍼 건은? 사이고 그 후로 정보가 없어. 여기를 감시하는 기색도 없지만. 응? 이놈은 누구냐? 검정옷의 남자 사이고 다이지로. 용케 내 저격을 피했군. 아키야마 네가 사이고 씨를 노리는 스나이퍼냐? 검정옷의 남자 거기 너. 스카이 파이낸스의 사장. 아키야마 순이지? 아키야마 조사를 끝낸 건가? 검정옷의 남자 사이고가 네게 어디까지 말했는지 몰라도 그 정보를 알고 있을 가능성이 있는 자는 전부 제거하겠다. 아키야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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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왜 이러는 거야? 그거 모의총 아니지? 사이고 그만둬. 아키야마는 아무것도 모른다. 검정옷의 남자 설령 아무것도 모른다 해도 내 존재를 알게 된 이상 그냥 돌려보낼 수는 없지. 아키야마 진정하고 그 총부터 내려놔. 응? 이봐 말로 해서 말로 해도 알아듣는다니까? 내가 당신을 누군가에게 알려봤자 무슨 이득을 보겠어. 검정옷의 남자 소용없다. 포기해. 우리는 제거한다고 했으면 반드시 제거한다. 일찍이 우리에게서 도망친 자들은 없었어. 수다는 여기까지다. 편히 잠들어라.
아키야마 사, 사이고씨 이럴수가. 나를 감싸다가. 사이고 도망쳐. 아키야마 너만이라도 도망쳐서 살아남아라. 아키야마 말도 안돼. 이봐 거짓말이라고 말해줘 제발. 사이고 내 가족에게 난 마지막까지 용감했다. 오. 아키야마 사이고씨 정신차려. 사이고씨 웃기지도 않아. 정말로 이게 뭐냐고. 검정옷의 남자 순서가 뒤바뀌었지만 너도 곧 저세상으로 보내주마. 거기서 사이고와 잘 지내봐라. 아키야마 시끄러워. 검정옷의 남자 뭐라고? 아키야마 까부지 말라는 뜻이다. 사이고씨는 몸을 바쳐 나를 구했다. 이대로 쉽게 죽을 수는 없다고. 검정옷의 남자 호 나에게 도전하겠다는 거냐? 아키야마 사이고씨는 군대 오타쿠에 이상한 소리나 하고 무모한 짓만 벌이지만 젊은 사람들에게 위기관리의 중요성을 가르치겠다며 열심히 노력했다. 가족도 소중히 여기는 아주 좋은 사람이야. 검정옷의 남자 나랑은 상관없는 일이지. 아키야마 아 그래? 그렇다면 당신의 사정도 나와 상관없어. 절대로 호락호락 죽지 않아. 당신을 날려버리고 사이고씨의 원수를 갚겠다. 오케이 컷! 아키야마 그래 컷 하면 쇼컷이지. 짧은 머리가 아무래도. 잠깐 응? 컷? 뭐? 컷이라니 무슨 상황이야? 사이고 캬 좋은 그림이 나오지 않았어? 어때? 사이고 제자 선생님 명연기였어요. 역시 대단해요. 감동입니다. 사이고 그래? 크, 오늘은 술맛이 죽이겠군. 아키야마 이봐? 전혀 무슨 소린지 모르겠는데. 사이고 거참. 아키야마 너도 제법이네. 나무 조연상을 주고 싶을 정도야. 아키야마 그게 무슨... 잠깐만 사이고씨 내 말부터 잘 들어봐. 난 지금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전혀 이해를 못하겠어. 어떻게 된 거야? 총을 맞고 죽은 게 아니었어? 사이고 당연히 훈련용 모의총이지. 아키야마 그 스나이퍼는... 사이고 당연히 내 제자지. 아키야마 저기 컷이라고 했던 사람은... 사이고 촬영팀이야. 당연히 내 제자이기도 하고. 아키야마 촬영은 또 무슨 소리야? 사이고 음 좋은 질문이군. 내가 활동하는 단체에서 프로모션을 위해 영상 작품을 제작하기로 했거든. 그 제목은 사이고 다이지로 인생이란 전쟁터에서 로 정해진 거다. 아키야마 거다? 는 무슨? 뭐야 다 짜고 한 거라고? 사이고 짜고 하다니 내가 쓴 시나리오를 트집 잡을 셈이야? 화면에 잘 받도록 이런 가발까지 준비했잖아. 내 진지함이 너에게는 느껴지지 않나? 아키야마 뭐? 그래서 가발을 썼던 거야? 그보다 어디까지가 시나리오였어? 제법 많은 일이, 일이 있었는데. 사이고 전쟁터에서 힘이 바닥나 쓰러진 나에게 제자가 달려오는 장면부터 이야기는 시작되지. 아키야마 처음부터잖아. 애초에 배가 고파서 쓰러졌으면서. 사이고 제자 그 부분은 편집으로 완벽하게 만들 거예요.
아키야마, 아 그래? 사이고, 방금 그 클라이맥스 씬의 편집은 이미 끝난 건가? 사이고의 제자, 일단 임시지만 이런 식으로. 아키야마의 목소리, 사이고 씨는 젊은 사람들에게 위기관리의 중요성을 가르치겠다며 열심히 노력했다. 아키야마, 잠깐, 군대 오타쿠라고 말한 부분이 몽땅 잘려나갔잖아. 사이고, 음? 훌륭해. 아키야마, 넌 정말 방송용으로 좋은 대사를 해줘. 아키야마, 이제 됐어. 내 피로가 몰려오네. 사이고, 하긴 그렇겠지. 완성되면 너한테도 보내줄게. 아키야마, 네네, 고맙습니다요. 사이고, 그나저나 아키야마, 네가 내 죽음에 진심으로 분노해서 솔직히 기쁘다. 나도 그런 네 기대에 보답해야지. 아키야마, 뭐 그건 왠지 창피한데? 사이고, 이 영상은 프로모션의 일환일 뿐이지만 내 활동의 본질은 젊은이들의 위기관리의 중요성을 깨닫게 하는 거다. 그 점에 관해서 네 기대를 저버리지 않도록 앞으로도 정진할 생각이야. 아키야마, 사이고씨. 사이고, 하지만 정진할 사람이 나 하나는 아니야. 너도 매일 스스로 단련하며 열심히 정진하길. 물론 네가 여기로 온다면 난 언제든지 트레, 트레이닝을 도울게. 아키야마, 아하하, 역시 이걸로 끝이 아니구나. 뭐 사이고씨의 조언은 정확하니까 잘 듣도록 할게. 사이고 찍었지? 사이고 제자, 네. 아키야마 목소리, 사이고씨의 조언은 정확하니까. 아키야마, 이제 싫다.